안녕하세요! 밸런요 막도사 막사 처음 본게 막도사요 진짜 너무 보고싶어가지 <laughs> 너무 보고싶어서 일산도 가고있는데 못만나가지고 어머! 여기서 놀러오셨어요? 네 아이고 저 보통 1층이 없답니다 선생님이 네. 뭐야

나는 오늘 수능을 예. 봤어. 어? 어떻게 봤어? 어, 좀 아쉽게 봤어. 아쉽게 봤어? 그래서 오늘 발표 나. 어디? 수시. 순시... 대학교? 어. 오 마이 갓. <laughs> 오 마이 갓. 나에게 기운을 줘. 학교 네. 개발로. 자, 오늘은 구분 잡고. <laughs> 이름이 뭐예요? 규석. 규석. 우리 규석. 그동안 고생한 만큼. 좋은 결과로 보답해 주시길 바랍니다. 반사! 고생했어요 고마워. 아니, 아니야. 어. 만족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더라도, <laughs> 어. 그거는 뼈와 살이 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 알겠어요. 아니, 걱정하지 말고, 물론 마음은 아프고 힘들겠지만, 또 다른 고약을 할수 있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그런 일을 썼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규사, 규서, 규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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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 해하어 반가워요! 반가워! 오오 반갑습니다아! 펭수, 당연하지 게임 알아? 해봐, 해봐 해봐 해봐! 해봐 해봐! 당연하지! 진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야자 당연하지! 오케이. 그럼 펭수! 진짜 잘생긴 거 알지? 당연하지! 잘 싫어하겨! <laughs> 당연하지! <웃음> 당연하지. 아이제 당연하지 나보다 뽀로로가 더 늦지 당연하지 <laughs> 아, 수 아, 뭐지? 대0이랑 팬클럽 100명이 있는데 대1 0 0 선택할거지 100명의 팬클럽과 1 0 0이 저는 일조를 준다 해도 안 바쁩니다. 어우! 소원 뭐예요? 자, 소원은 제가 나이가 적지가 않은데 응. 내년에 되게 새로운 도전을 많이 해야 돼요. 어, 뭐야? 그냥 뭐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진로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도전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응. 행수가 행운의 포옹을 해주면은 내년에 정말 잘 풀릴 것 같아요. 감기 응. 어른 해봐. 오케이. 이마. 고마워. 좋아. 음. 생우네 부적 오. 좋아져. <laughs> 자 이름이 정선영이요. 뭐라고? 선영. 선영. 좋아요. 부적은 아주 아름다운 거예요. 이 k a 도 <놔둬> 오케이. 우리 모두 e m o e n m e c t o <laughs> 아이고 통 t 라이존 don't cry. I o n t cry. 아 won't cry. I won't cry. I won't cry. I won't c r 행복 w 면 웃어야지. 울지마 라 울면 울면 아, 꼬리에서 응. 털 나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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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고맙고 응. 내가 이렇게 느끼는 행복한 날가 펜트도 행복해지는 중 무슨 말이야? 내가 더 행복해요. 알겠죠? 네고. 고마워. 응. 자 이름이 뭐니? 유란이요 유란 유란 네 미안 고마워 말이야 네네 안녕 이어서 안받도못하겠어야야 <laughs> 괜찮아요 다추음는 그래요 이만 좀다하고 편하게 할말하세요아아저 음, 강원도 원주에서 왔구요 원주 원래 일을 못 빼는데 어 맞이야. 제가 학원 강산해서 일을 못 빼는데 어머 특별히 <laughs> 제가 펭수 좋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알고 갔다 오라고 저희 원장님이 야 영상 하나 찍어드려 그, 네? 아니 찍어. 괜찮아요 <laughs> <laughs> 아그 정도는 안돼 이자나 원장님. 네, 아, 네 아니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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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원장님한테 아, 좀안보전해주세요 제가 꼭 고맙다고 보태기요. 네. 좀, 한 번만 해주세요. 오케이. 고마 오케이 손잡어요 네. 많이 도전해요. 아이고. 아요 <laughs> 네. <웃음> 아 피아노. 어, 아 피아노. 피아노 피아노는 분명히 주시면 세요네 감사합니다. 자 이름이 뭐예요? 좋아. 아, 이쁘다. 멋있는 피아노 우리 친구들한테 많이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고마야안녕 엄마 엄마 뭔가 <목소리> 어... 새로운 거를 준비하려고 합니다. 요 기대해요? 안녕하세요.